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관절 디렉터 정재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그 로봇을 이용해서 인공관절 반치환술을 하는 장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인공관절의 반치환술, 이것도 약간 애매한데 과연 이 로봇의 반치환술이 가능할까, 뭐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대부분 사람들은 무릎이 O자로 많이 돼 있죠. 그래서 무릎 관절은 실제로 이렇게 옆에서 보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데, 보시면 관절이 모두 몇 개죠? 안쪽에 관절, 그다음에 바깥쪽 관절, 이렇게 보시면 관절 두 개가 있고 옆에서 보면 세 개의 <laughs> 관절이 있습니다. 이 지금 이렇게 보면 이제 계단을 오른다든지 이렇게 하면 엄청나게 이제 힘을 많이 받는데, 이 관절 연골이 실은 되게 얇죠. 그래서 동전 하나 두께로 되어 있는데 거기 이제 벗겨지면 퇴행성 관절염이라 그럽니다. 그런데 퇴행성 관절염이 다 이렇게 한꺼번에 생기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안쪽에 생길 수도 있고요, 바깥쪽에 생길 수도 있고, 앞쪽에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계단 많이 올라가는 분들 앞쪽이면 이쪽에 아프다 그러면 주로 이 작은 관절에 생긴 건데, 대부분 우리나라 분들은 다리가 이렇게 휘었어요. 업어서 키우거나 키우거나 이래가지고 다리가 휘면서 대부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 관절만 많이 달아 있는데, 만약에 안쪽 관절만 닳고 다른 관절을 살아 있다 그러면 전체 인공관절이 필요 없죠. 전체 인공관절이라는 거는 뼈를 정확하게 이렇게 다듬고 인공관절을 전체를 이렇게 해서 위에 허벅지 관절을 씌우고 아래쪽 관절에 이렇게 딱 뼈를 끼운 다음에 이 사이에 이게 바로 인공 플라스틱, 특수 플라스틱인데 인공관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수술하면서 이렇게 딱 끼우죠. 그래서 요 세 조각이 전체 인공관절입니다. 그런데 반쪽짜리는 뭐냐? 짜잔! 반쪽짜리는 보시면 이 한쪽에만 되어 있죠. 그러니까 나머지 관절이나 힘줄, 인대, 연골, 다른 연골을 살리고 쪽에만 이렇게 관절을 치환하는 겁니다. 장점은 되게 많아요. 뭐냐면 절개도 작죠. 그 다음에 근육을 안 째니까 피도 잘 안 나고 재활도 엄청 빠르죠. 무릎 안에 그 전방 십자인대를 후방 십자인대를 다 살려놓고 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자연 무릎에 가깝다. 전체 인공관절 같은 경우에는 인공관절의 그 전방 십자인대, 후방 십자인대를 다 날려야 돼요. 그런 장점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단점 뭐냐면 안착하는 수술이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아마 인공관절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전체 인공관절을 권유받았을 가능성이 좀 많습니다. 아주 자신 있지 않은 이상은 이걸 하지 않거든요. 수술이 아무리 뛰어난 사람들도 이 하다 보면 좀 실수가 생기기 마련인데, 로봇을 이용해서 이 수술을 시행을 하면 거의 오차가 없이 잘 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수명이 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조금이라도 잘못되면 수명이 되게 짧아질 수 있는 그런 관절이라서 장점은 많은데 정확한 수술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로봇은 여기다 안테나를 이렇게 두 개를 세우고 요걸 이렇게 그리면 얘가 쓰리디 모델로 화면에 재현이 돼요. 그래서 로봇 팔을 이용해서 상한 연골을 일 밀리미터 오차 이내로 다듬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마다는 다 이게 인대가 다 다르거든요. 정확하게 이제 여기 모니터에다가 기록을 하면 컴퓨터에서 우리 무릎을 인식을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쓰리디 모델을 구현하게 됩니다.
컴퓨터가 워낙 로봇이 똑똑해요. 그래서 이 로봇이 수술실에서 다 등록을 시키게 되면 무릎의 크기라든지 인대 강도라든지 얘가 인식을 해요. 그리고 컴퓨터 모니터상에서 구현을 해냅니다. 그래서 이제 수치로 나타나요. 과거에 그 선생님들이 수술할 때는 옆에서 이 선생님이 수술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그거를 알 수가 없었어요. 왜 옆에 도와주는 어시스터들이. 근데 지금은 로봇 수술하면 너무나 수치로 양쪽의 수치, 그 다음 미리수, 그 다음에 각도 이런 게 다 나오기 때문에 주변에 수술하는 사람들이 다 봅니다. 수술 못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저 사람 저, 저 수술 못하고 있구나, 저 선생님 속으로 다 그렇게 생각하겠죠. 그러니까 모든 게 이제 화면상에서 다 나타나기 때문에 엄청나게 정확한 수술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전체 인공관절하고 반쪽 인공관절, 그 다음에 로봇 수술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모두들 행복하시고 건강한 하루가 되세요. 안녕. <laughs>